사람들도 이혼한 건 아니잖아. 이혼한 건 아니지만 관계 적응기잖아. 근데 이게 우리가 주말 부부야. 주말 부부다면 일주일 내내 평일에는 어쨌든 떨어져 있다가 주말에 같이 있잖아. 요 주말에 있을 때 일주일 동안 있었던 거를 함께 가고 있으면 이건 관계 문제가 안 생겨. 그런데 예를 들어 막 안 와. 와야 되는데 안 와. 관계가 형성이 안 되는 거야. 형성이 안 되면 이제 이게 문제 생기는 거야. 이제 한 달에 한 번을 보던, 열 번을 보던, 수 번을 보던, 늘 같이 살던, 이게 함께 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하다못해 전화통화를 한다든가, 문자 까똑을 나누고 있다든가, 또는 뭔가를 이렇게 자꾸 관계를 이렇게 하고 있는 건 다른 문제야. 이해되나 무슨 얘기지? 아, 내 아빠구나. 내 엄마구나. 맞아, 나한테 엄마, 아빠 이렇게 있었지. 아빠 어쩌고 저쩌고. 아우 싫어, 짜증나. 이것 또한 관계가 적응이 되고 있는 거야. 그 또한 마찬가지로. 그래서 이혼했다 그래가지고 문제가 생기지 않는다니까요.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관계를 단절시켰을 때 나오는 거야. 내가 아빠가 보고 싶어, 엄마가 보고 싶은데 문자 하나 못해. 또 연락도 안 와. 그럼 내가 연락도 안 해. 완전 단절이 돼 있는 건 달라. 연락인데 아우 짜증나 죽겠어. 우리 엄마 나한테 왜 자꾸 이런 거 보내는지 몰라. 이씨 나버려놓고. 이건 놀랍게도 관계가 진짜 적응이 되어 있는 거야 지금. 이해됩니까 무슨 얘기인지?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 거기서 틱틱 싸워도 괜찮아. 그건 상처로 작용하지. 우울증처럼 이렇게 꼭 억압이 돼서 짜증을 낸다는 건 뭐야? 아, 짜증나. 왜 귀찮게 자꾸 그러는지 몰라. 아이씨, 아이, 귀찮게, 귀찮게. 이건 뭐야? 이건 상처로 작용하는 것 뿐이지 우울증으로 들어가 있는 게 아니거든. 즉, 억압을 하고 있지 않다는 얘기야. 제일 무서운 게 억압이야, 억압. 이거를 눌러놓는 거야. 눌러놓는 거야. 이 눌러놓는 거는 못한다는 얘기야. 이해가 됩니까? 무슨 얘기인지. 어, 그런 차이라고.